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세 아이들을 다 키우고 이제 숨 돌리고 있는 50대 여자입니다. 저와 남편은 동네에서 소문난 인꾸 부부였어요. 아이를 셋이나 낳고도 한 달에 두어 번은 무조건 단 둘이서 데이트를 할 정도였죠. 그만큼 남편은 제 말이면 죽는 시늉도 할 정도로 애처가였었죠. 시어머니도 홀로 저희 남편을 키워내셨는데 철없던 저는 남편이 속상하게 하면 시어머니에게 가서 털어놓곤 했어요. 그럴 때마다 늘 제 손을 잡아주시며 미안하다며 자기가 남편을 나무라겠다며 저를 위로해 주시던 분이셨죠. 그렇게 평화롭던 저희의 삶은 10년 전 남편이 사고를 당하면서 180도 바뀌었습니다. 남편은 다니던 회사에서 승승장구하고 있었고 큰 계약만 따내면 승진이 코앞이었습니다. 그래서 계약을 위해 지방으로 3일간 떠났었는데 그곳에서 사고를 당했습니다. 남편의 숙소 바로 옆방에서 불이 났고 남편은 잠을 자다가 너무 늦게 정신을 차려 어디로 도망칠 수도 없는 상황이었다고 해요. 이미 방은 매캐한 연기로 가득 찼고 도망칠 곳은 창밖뿐이었는데 옥상에서 줄을 내려 남편을 구하려고 해도 이미 위층까지 불이 번져서 소방관들도 섣불리 움직이지 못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남편은 어쩔 줄 몰라 하다 결국엔 3층에서 뛰어내렸습니다. 3층이니 그렇게까지 높은 위치는 아니었지만 떨어질 때 잘못 부딪힌 탓인지 그 후로 한 달을 넘게 깨어나지 못했습니다. 저도 남편이 사고를 당했다는 소식에 손을 덜덜 떨면서 지방으로 가서 엉망진창이 된 남편의 몰골을 봤을 때 하늘이 무너지는 줄 알았습니다. 혹시나 깨어나지 못할까 조마조마하며 매일을 눈물로 지샜어요. 남편의 몸은 화상으로 짓물러 있었고 곳곳에서 흘러나오는 진물 때문에 침대 시트 위에는 진물을 흡수하기 위해 천을 덧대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한 달을 울다 기도하다가를 반복하던 중 남편이 깨어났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깨어나자마자 차라리 죽여달라며 울부짖었어요. 그렇게 무너진 남편의 모습을 보니 차라리 제가 아픈 게 낫겠다 싶을 정도였어요.
늘 저를 위해주던 남편은 하반신 마비로 인해서 더 이상 가장의 역할을 하지 못했고 회사도 더 이상 다닐 수 없었습니다. 그 후로 남편은 우울증까지 걸렸습니다. 심지어 제대로 된 재활치료도 받지 않으면서 몸을 망가뜨려가며 세상의 모든 일을 삐뚤게 바라보았습니다. 아이들에게마저도요. 늘 멋진 아빠, 남편이었던 사람이 더 이상 그 역할을 해내지 못한다는 자책감 때문인지 곧잘 장난치던 아이들의 얼굴은 쳐다보지도 않고 극도로 예민해져서 아이들이 조금만 목소리가 커지면 조용히 하라며 아이들을 다그치기 일쑤였죠. 그러다 보니 아이들과의 사이도 점점 서먹해지기 시작했어요. 특히나 한참 사춘기였던 둘째 딸은 남편에게 대들기까지 했습니다. 남편도 이미 정신적으로 망가질 대로 망가진 상태이니 어른스럽게 대처하지 못하고 그저 버럭버럭 소리를 지르며 너마저도 자기를 무시하는 거냐고 되는 대로 화를 분출하기 시작했습니다. 딸은 그런 남편이 진저리가 난다는 듯이 밖으로 나돌았고 저는 그 사이에 끼어서 어떻게든 관계를 회복하게 하려고 온갖 애를 써댔습니다. 물론 아무런 소용은 없었지만요. 그런 와중에 가장 속이 타들어가는 건 시어머니였을 테니 이전처럼 철없이 시어머니에게 달려가 이야기를 할 수도 없는 노릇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남편이 안타까운 마음이 들기도 했지만 한편으론 점점 지쳐갔습니다. 그러던 중 저희 친정 어머니께서 부동산에서 중개사로 일하셨는데 저에게도 자격증을 따서 공인중개사를 하는 건 어떠냐고 권유하셨어요. 평소 친정어머니가 공인중개사로 일하시면서 벌어들이는 수입이 많다는 것도 알고 있었고 어깨 너머로 보던 각종 계약서들과 서류가 익숙하니 자격증을 공부하는 것도 그리 어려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1년도 채 되지 않는 시간 동안 밥 먹고 공부하고 친정어머니의 사무실에 가서 가끔 일도 도와드리며 자격증을 한 번에 따냈습니다. 그동안 시어머니도 몸이 안 좋으셨을 텐데 한 번을 미운 말도 하지 않으시고 묵묵하게 제가 공부하는 것을 뒷바라지 해주셨어요.
몸도 성치 않은 남편을 돌보면서 아직 중학교도 들어가지 않았던 막내 아이까지 챙겨주셨죠. 덕분에 한 번에 합격할 수 있었어요. 중개사로 일을 하기 시작하니 기존의 어머니의 인맥 덕분인지 여기저기 어머니를 통해 저를 알게 되신 분들이 큰 거래가 생기면 저를 먼저 찾아주셨습니다. 덕분에 남들보다 조금 더 많이 돈을 벌 수 있어 돈에 허덕이는 일은 다행히 없었습니다. 하지만 계속 운이 좋을 수만은 없었는지 늘 제 편이 되어 저를 든든하게 받쳐주시던 시어머니가 치매에 걸리셨습니다. 다행히 그저 기억이 사라지셨을 뿐 다른 증상은 없어 돌봐드리는 것이 어려운 일이 아니었기에 선뜻 남편이 먼저 자기가 어머니를 돌봐드리겠다며 나섰습니다. 아무래도 세상에 하나밖에 남지 않은 핏줄이라 남편도 조금 정신을 차린 듯 했습니다. 방문도 잘 열지 않던 남편이 그때부터 시어머니 집을 가서 돌봐드리고 제가 해놓은 반찬을 싸가기도 하고, 제가 너무 바빠서 반찬이 마땅치 않으면 직접 근처 반찬 가게에 들러서 반찬을 사가기도 할 정도로 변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다시 이전처럼 저에게도 다정해지기 시작했죠. 아무래도 다시 어머니를 챙기다 보니 책임감도 생기고 예전처럼 이런저런 사람들을 만나고 생활을 하다 보니 다른 사람들에게서 오히려 활력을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퇴근 후에 시어머니 집에 들리려 하면 남편은 손사래를 치며 그럴 필요 없다고, 저도 피곤할 텐데 얼른 집에 가서 쉬라며 저를 배려해 주었어요. 점점 이전의 남편으로 돌아오는 것 같아 다행이라 생각하며 더 열심히 일했습니다. 그런데 불행은 왜 늘 겹쳐서 오는 건지 이상하게 자도 자도 피로가 풀리지 않고 자꾸 숨이 턱턱 막혀오면서 목에 멍울이 잡혔습니다. 뭔가 이상하다 싶어 병원을 가보니 갑상선 암을 진단받았습니다. 일찍 발견한 편이었지만 유독 진행 속도가 빠른 탓에 빠른 시일 내에 수술을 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진단받은 지 2주 만에 수술을 했는데 원래도 몸이 약한 편이었던 저는 수술 후에도 정신을 쉽게 차리지 못했어요. 수술 후 잠깐씩 정신이 돌아오면 남편은 늘 제 손을 잡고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10년 전 남편이 사고가 났을 때 저처럼요. 아이들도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는지 잠시 정신이 들면 늘 아이들이 달려와 정신이 드냐며 저를 걱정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3일을 정신을 붙잡지 못하고 오락가락 하다가 4일째 되는 날에 겨우 정신을 차렸습니다. 눈을 뜨자 남편과 아이들이 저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그리고 어머니를 돌봐줄 사람이 없으니 시어머니도 두 눈을 동그랗게 뜨고 저를 보며 이제 괜찮냐며 어디서 났는지 품에서 사탕을 꺼내며 저에게 쥐어주었습니다. 온 가족이 저를 걱정하며 돌아가면서 간호해준 덕에 의식을 찾고 난 후로는 빠르게 몸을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남편의 극진한 보살핌을 받고 있으니 그래도 역시 힘들 때 곁에 있어주는 건 가족밖에 없구나 싶었습니다. 그런데 한 번은 남편이 집에 제 물건들을 챙기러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에 시어머니께서 저에게 계속 이상한 말을 하셨습니다. 저에게 계속 아저씨네 둘째 아줌마냐면서 첫째 아줌마는 집에서 기다리고 있다고요. 첫째 아줌마는 누구며 왜 저를 둘째 아줌마라고 부르는 건지 도무지 알 수 없는 노릇이라 답답해서 어머니를 붙잡고 자세히 설명해 달라고 하는 찰나 남편이 돌아왔습니다. 남편은 늘 그렇듯 사람 좋은 미소를 지으면서 무슨 이야기를 그렇게 진지하게 하고 있냐며 물어왔습니다. 그런데 어머니가 먼저 남편에게 아저씨라고 부르면서 첫째 아줌마는 지금 집에서 기다리고 있는 거냐고 물어보자 남편은 눈에 띄게 당황하면서 제 눈치를 봤습니다. 그때 뭔가가 이상하다는 것을 깨달았지만 뒤이어 들어오는 둘째 딸을 보고 목에 걸린 질문들을 삼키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둘째는 병실에 들어와서 분위기가 왜 이러냐며 장난기 섞인 말투로 물었지만 저는 저대로 남편은 남편대로 굳어진 탓에 아무도 제대로 된 대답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자 시어머니가 허기지다며 고기가 드시고 싶다고 하는 말에 약속이라도 한 듯 저와 남편은 그럼 둘째에게 할머니 모시고 저녁으로 병원 앞에 있는 고깃집에 다녀오라고 카드를 내밀었습니다. 그렇게 둘째가 나간 후 남편에게 어머님이 하신 말씀이 도대체 무슨 의미냐고 물으려고 했지만 남편은 그제서야 짐짓 아무렇지 않은 척 어머님 옆집에 사는 아주머니를 말하는 것 같다며 평소에 그분이 어머님을 자주 들여다보면서 챙겨주셨다면서 잘도 빠져나갔습니다.
당장은 제가 몸이 안 좋아 병원에 꼼짝없이 누워 있어야 하니 남편의 말을 직접 확인해 볼 수도 없는 노릇이라 어쩔 수 없이 남편의 말에 토를 달지도 못한 채 그렇게 넘어갔습니다. 그런데 제가 퇴원하는 날 어머님의 의미 모를 말은 또 제 신경을 건드렸습니다. 그럼 이제 퇴원하면 둘째 아줌마랑 첫째 아줌마랑 아저씨랑 나랑 같이 사는 거야? 그 말에 남편은 황급하게 화제를 돌리려 어머니를 막아섰지만 어머니는 말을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아저씨는 그럼 첫째 아줌마랑 둘째 아줌마 중에 누구를 더 사랑해? 아줌마들한테 맨날 맨날 사랑한다고 하잖아. 첫째 아줌마한테 사랑한다는 말을 더 많이 했으니까 첫째 아줌마를 더 사랑하는 거야? 그 말에 저는 남편의 휠체어를 밀어내고 어머니를 붙잡고 다시 물었습니다. 도대체 첫째 아줌마는 누구고 왜 제가 둘째 아줌마예요? 제가 잔뜩 화가 난 목소리로 묻자 어머님은 겁에 질린 목소리로 첫째 아줌마는 자기 집에 같이 산다며 맨날 자기에게 이것저것 시켜먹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남편을 보자 남편은 제 눈을 마주치지 못하고 어머니가 그동안 제대로 보살펴드리지 못해서 치매가 심해지신 것 같다는 둥에 소리를 늘어놓았습니다. 기가 막혔던 저는 그럼 어머님이 치매가 심해지신 건지는 어머님 집에 가보면 알 수 있겠다면서 앞장서서 어머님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남편은 가는 내내 계속 안절부절 못했고 문을 열고 들어가자 콧소리가 섞인 애교덩어리 목소리로 벌써 돌아온 거냐며 난생 처음 보는 여자가 자연스럽게 방 안에서 나왔습니다. 그 여자는 방 안에서 나오다가 저를 보고서는 흠칫 놀라더니 뻔뻔하게 저에게 인사를 해왔습니다. 어이가 없어진 저는 소리를 칠 타이밍조차 놓치고 누구신데 거기서 나오냐며 물었습니다. 그러자 얼마나 낯짝이 두꺼운지 보면 모르냐면서 오빠 여자친구라고 자기를 소개했습니다. 그리고 10년도 더 된 사이라는 말까지 덧붙이더군요. 순간 멍해진 저는 아무 말도 안 나와서 주먹만 꽉 쥐고 있다가 한마디 쏘아붙이려는 찰나에 순간 정신이 돌아오신 어머님이 달려나가 그 여자의 머리채를 휘어잡으셨습니다. 그러면서 자기 아들 앞길 망치고 뻔뻔하게 여기까지 기생충처럼 붙어있냐면서 욕짓거리를 내뱉으셨어요.
어머님이 정신이 돌아오신 것도 놀라웠지만 어머님의 입에서 험한 말이 나오는 것이 더 놀라웠습니다. 어안이 벙벙한 채로 있으니 어머님은 그 여자를 집에서 내쫓으시고서는 남편에게로 가서 뺨을 힘껏 내리치셨습니다. 내가 아무리 정신이 없다고 해도 어디 근본도 없는 상간녀를 데리고 와서 내 집에서 같이 살게 해. 내가 아무리 힘들게 혼자 너를 키웠어도 그런 부끄러운 짓을 할 만한 사람으로 키운 적은 없다. 네 자식들 보기에 부끄럽지도 않은 게야. 정신이 돌아왔는데도 이렇게 부끄러운 일 천지니 얼른 다시 정신을 놓고 싶기는 또 처음이구나. 새아가 앞에서 이게 무슨 꼴이야? 남편에게도 한 차례 쏘아붙이신 후 저에게 와서는 성치도 않은 몸으로 무릎을 꿇으시고는 사실은 저 여자가 10년 전에 사고를 당할 때 같이 방에 있었던 여자라며 그때 제대로 단도리 쳐서 다시는 안 만나고 끝낸 줄로만 알고 있었는데 아직까지 저러고 있을 줄은 꿈에도 몰랐다며 저를 볼 면목이 없다면서 자기 아들을 용서하지 말고 저를 힘들게 해서 미안하다는 말만 하시다가 다시 정신을 놓아버리셨습니다. 저는 바로 남편을 추궁하였지만 남편은 끝까지 대답을 피하며 어머님이 과장해서 기억하고 계신 거라며 회피했습니다. 그러던 중에 어떻게 된 일인지 딸이 거짓말 말라며 소리를 치며 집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알고 보니 남편이 사고가 난 직후 딸과 사이가 안 좋아졌었던 것은 딸이 남편이 바람을 피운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딸은 중학생 때 휴대폰이 없어 남편의 휴대전화를 가지고 놀다가 그 여자와 나눈 문자를 보게 되었고, 남편은 그런 딸에게 이혼하는 꼴을 보고 싶으면 엄마한테 다 이르라면서 협박을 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며칠 후에도 다시 태도를 바꿔서 딸에게 미안했다며 이제 그 여자와는 모두 정리했다고 그 사실은 둘만 아는 비밀로 하자고 하면서 딸의 입단속을 시킨 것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딸은 두 사람이 나눈 문자와 같이 찍은 사진을 통하여 여자의 얼굴을 알고 있었고, 저희를 찾기 위해 찾아온 할머니의 집 앞에 그 여자가 떡하니 씩씩거리며 있는 꼴을 보고선 남편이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그때 거짓말을 한 것이었구나 싶어서 한달음에 집 안으로 들어온 것이었습니다. 딸의 이야기를 듣고 있으니 정말 머리에 피가 쏠려 터지기 일보 직전이었습니다. 남편은 더 이상 할 변명도 없는지 자포자기한 표정으로 저를 보고 있었습니다.
어디 한 군데 멀쩡한 곳이 없으니 한 대 시원하게 내려치고 싶어도 그럴 수도 없었습니다. 제 입에서 나오는 건 이혼하자는 말뿐이었습니다. 더 이상 무언가를 이야기하는 것도 지쳐 그 자리를 빠져나와 다음날 바로 합의 이혼 서류를 첫째 아들을 통해 전해주었습니다. 자기도 소송으로 가면 불리할 거라는 걸 아는지 순순히 도장을 찍고 그날 이후로 갈라섰습니다. 위자료도 남편의 마지막 남은 재산까지 싹싹 긁어 모아 받아냈고 상간녀도 소송을 하여 둘이서 손가락이나 쪽쪽 빨며 사랑만으로 어디까지 갈 수 있나 두고 보려고 했었는데 역시 돈이 없으니 순식간에 파탄 나더군요. 그동안 제가 벌어오는 돈으로 놀고 먹으니 뒤에서 사랑 노름이나 할 수 있었던 거였겠죠. 그리고 전 남편과 그 상간녀가 서로 못 볼 꼴까지 다 보고 헤어졌다는 소식 이후로 어머님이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전해들었습니다. 끝까지 남아있는 정신으로 제 편을 들어주셨던 분이 돌아가셨다고 하니 마음이 참 씁쓸하더라고요. 시어머니였지만 저에겐 정말 엄마 같은 분이셨으니까요. 다행히 주무시듯이 아프지 않게 돌아가셨다고 전해들었습니다. 그리고 어머님은 자신이 떠날 날을 알고 있으셨는지 돌아가시기 일주일 전에 잠시 정신을 차리신 동안 유언장에 공증까지 받아놓으셨어요. 그리고 그 유언장에는 하나뿐인 자식인 전 남편의 이름이 아니라 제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자기 자식이 저에게 돌이킬 수 없는 상처를 주었으니 자기의 얼마 남지 않은 유산은 모두 저에게 상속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남편은 유언장을 읽고서는 길길이 날뛰며 이게 말이 되는 일이냐며 어머니가 돌아가시기 전까지 돌봐드린 건 자기인데 어떻게 재산을 이젠 며느리도 아닌 사람에게 줄 수 있냐면서 소송을 걸었습니다. 소송 끝에 유류분 정도는 받아내긴 했지만 그마저도 자기 자식들에게 손가락질 받아가며 참 못난 모습으로 겨우 받아내갔습니다. 세 아이는 모두 이제 성인이었으니 아빠 같은 건 필요 없다면서 엄마의 행복이 자기들은 더 중요하다고 하며 이혼한 뒤로는 오히려 아이들과 여행 다니랴 정신이 없습니다. 그리고 어머님이 남겨주신 유산이 생각보다 컸던 탓에 아이들 대학 등록금 걱정도 덜었고 막내가 미술을 해서 유학을 가고 싶어 했는데 그것도 큰 무리 없이 보내줄 수 있는 정도예요.
전 남편은 그 돈으로 사업을 하려다 결국엔 사기를 당해서 몽땅 날려먹었다고 들었습니다. 그리고 상간녀는 이제 가만히 있어도 돈을 가져다 주던 남편이 없으니 자기가 돈을 벌어야 해서 어디 공장이라도 취직해서 돈을 벌려고 하는 중이라는데, 그럴 때마다 저희 둘째 딸이 득달같이 달려가서 저 사람이 한 가정을 파탄낸 상간녀라고 다들 조심하라며 눈에 불을 켜고 소문을 내는 바람에 어딜 들어가도 한 달을 채 버티지 못하고 그만두거나 이런저런 이유로 잘린다고 해요. 이런 걸 보면서 인과응보라는 말을 몸소 깨닫고 있습니다. 이제 전 남편의 소식도 딱히 궁금해질 것 같진 않네요. 제가 무언가를 하지 않아도 알아서 자기 인생의 무덤을 파는 모습에 이제는 조금 불쌍해지려고 하는 중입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는 꿈에 누군가가 제 머리를 한참을 쓰다듬어주며 그동안 고생시켜 미안하다며 이제부터는 행복하라고 몇 번이나 제 귀에 속삭여 주었습니다. 저는 그게 어머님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 다정한 말투와 손길은 꿈이었지만 생생했습니다. 그 꿈을 꾼 다음날 어머님의 산소에 들러 미처 하지 못한 마지막 인사를 그제야 올렸습니다. 그리고 전 남편은 돈이 없어 어머님의 49재도 올리지 못하고 그냥 넘어갔다는 이야기에 늦었지만 저라도 매년 어머님의 제사를 챙기기로 했습니다. 그동안 받은 것에 비하면 턱없이 부족하지만 이렇게라도 그동안 받은 사랑을 되돌려드려야겠다고 생각하네요. 여러분도 감사한 분이 있다면 나중에 후회하시지 말고 미리미리 감사 인사 하시길 바랄게요.